안녕하세요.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비전교회 꾸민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더운 여름, 우리의 삶을 시원케 하는 이번 비전교회에서는 슬기로운 여름나기를 준비했습니다. 썸머 성경속으로, 주제는 슬기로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전교인이 모두 함께 4주 동안 믿음으로 달려갑니다. 슬기로운 신앙생활은 매일매일 온 가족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성경에 등장하는 4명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한 사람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한 사람의 영향력이 가정과 일터를 넘어 나라와 민족의 영향력을 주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4주 동안 아브라함과 야곱, 요셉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 속에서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의 영향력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고자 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생애를 이야기하기 전에 창세기의 서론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창세기는 우주와 인류의 기원을 선포함으로 시작이 됩니다. 성경은 설명의 책이 아니고 선포의 책임으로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부터 출발을 합니다. 특히 1장에서 창세기 11장까지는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나는 누구인지, 인류의 문화의 기원 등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결정하는 절대적인 진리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인간과 사랑의 관계를 맺으시고 그 나라를 세우기 위해 우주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지으시고 에덴 동산을 만드셔서 그곳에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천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말씀은 이렇듯 천지를 창조하는 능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하는 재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는 그 연대를 측정할 수 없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인간 역사를 이루어갈 네 가지의 엄청난 사건이 발생이 됩니다. 그것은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웠지만 인간의 타락으로 파괴되고 그 나라를 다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 4명의 족장 곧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사건들로 읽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믿음의 기초적 출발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의 뜻은 열국의 아비 또는 위대한 아버지라는 뜻의 의미입니다. 아브라함의 원래 이름은 아브람으로 이 이름의 뜻은 큰아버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을 바꿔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부친은 데라이고 동생은 나홀과 하란입니다. 아브라함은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노아의 12대 손으로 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복누이 사라와 결혼하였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 것은 일반 사람들이 따를 수 없는 신앙의 증인이요 신앙의 모범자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죽은 후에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얻고 그는 175세에 죽게 됩니다. 막벨라굴에 사라와 나란히 묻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나의 벗이라고 하였고 선민의 조상을 삼으셨으며 메시아의 혈통으로 선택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믿음의 조상으로 축복받게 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셨고 그 믿음의 영향력을 나타내셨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의 연대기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기준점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성경적인 기준점은 바로 출애굽의 연대입니다. 첫 번째 출애굽의 연도는 주전 1446년으로 봅니다. 열왕기상 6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4년 15월 곧 2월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으로 즉위한 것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주전 970년이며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때는 왕이 된 지 4년, 바로 주전 966년입니다. 이를 근거해 출애굽의 연대를 계산하면 주전 1446년, 966 플러스 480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애굽에 있었던 기간은 430년입니다. 출애굽기 12장 40절 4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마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한 연대가 주전 1446년이므로 애굽에 들어간 때는 주전 1876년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아브라함은 주전 2166년에 출생하게 됩니다. 애굽에 들어간 당시 야곱의 나이는 130세, 이삭의 야곱을 낳을 때의 당시 나이는 60세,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당시 나이는 100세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주전 2166년에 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아브라함의 생애 속에서 하나님의 부름의 역사를 함께 보겠습니다.